행복한 초대가 뭐냐면요. 누구나 기부할 수 있다.
아, 거기 또 기부가 들어가는구만.
네, 누구나 기부할 수 있다.
역시 자네, 역시 네. 자네야.
근데 대화만 나눠도 기부가 된다라는 그런 콘텐츠예요.
뭐 어떻게 그렇게 돼요?
네, 뒤에 화면 보이시죠?
예, 예.
네, 형님 출연료예요, 오늘.
백만 원이나 준다고?
네.
근데 저거를 뭐 나의 동의 없이 또 기부하는 건 아니겠지?
형님이 어떤 단어들을 쓰시면 차감이 되는 거예요. 그 차감되는 게 기부, 기부.
아, 저는 근데 그런 거 진짜 안 걸리거든요. 잘못하면 내가 나쁜 돈 몇 푼 때문에 기부를 안 하려고 제가.
아, 그럴 걱정은 어- 안 하셔도 돼요. 왜냐면 저희가 에이아이를 써서 형님이 인터뷰 때 가장 많이 쓰시는 단어들을 이제 에이아이를 통해서 선정했어요.
예. 뭐예요, 그래서?
그건 안 가르쳐 드릴게요.
아, 안 가르쳐 주고 한다고?
안 가르쳐 드릴게요.